안녕하세요. 오늘은 조금 특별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평생 같은 방식으로만 부부관계를 이어가면서도 왜 서로 만족하지 못하는지 고민을 하시는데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대부분의 남성은 인생을 마칠 때까지 단 두세 가지 자세만 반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거기에 있습니다. 여성의 몸은 훨씬 더 복잡하고 또 훨씬 더 섬세한 반응을 보이는데 단순한 방식으로는 결코 그 깊은 만족감에 도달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여성이 진짜로 원하는 자극 그리고 마음 깊이 열리게 되는 순간은 남성들이 흔히 생각하는 방식과는 전혀 다른 각도에서 시작된다는 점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단순히 체위나 기술의 문제가 아닙니다. 여성의 몸을 이해하고 감정을 존중하며 부부가 다시 가까워질 수 있는 건강한 방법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 방법을 제대로 활용한다면 단순한 쾌락을 넘어서 관계의 회복과 정서적인 결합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럼 자세한 내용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먼저 알아야 할 것은 여성의 해부학적 구조입니다. 많은 남성들이 어디를 어떻게 자극해야 하는지 제대로 모른 채 단순히 힘과 속도만을 앞세우곤 합니다. 하지만 여성의 몸은 단순히 하나의 통로가 아닙니다. 여성의 내부는 크게 전방벽, 후방벽, 그리고 양옆의 측벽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부분은 바로 전방벽, 즉 배 쪽을 향한 앞쪽 벽입니다. 여기에 여성들이 흔히 말하는 쾌감의 스위치, 그리고 그보다 더 깊은 지점까지 연결되는 딥 존이 존재합니다. 그러나 일반적인 자세로는 이 영역을 공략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여성의 골반이 살짝 말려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남성이 단순히 위에서 눌러주는 방식만으로는 그 깊숙한 지점에 도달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많은 부부가 관계를 오래 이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여성이 충분한 만족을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지점을 해결하기 위해 등장한 것이 바로 측면 앵글 체위 또는 흔히 나선형 자극 체위라고 불리는 특별한 방식입니다. 여기서 잠깐 정리해 보겠습니다. 여성의 몸은 단순하지 않다. 전방벽, 특히 배 쪽 앞부분이 핵심 포인트다. 일반적인 자세로는 닿기 어렵다. 그래서 새로운 각도의 접근이 필요하다. 이제 이 특별한 자세가 왜 효과적인지 실제 사례와 함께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측면 앵글 체위, 일명 나선형 자극 체위는 단순히 새로운 자세 하나를 추가하는 차원이 아닙니다. 여성의 몸을 이해하고 그 구조에 맞춰 접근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훨씬 더 깊은 변화를 가져옵니다. 이 자세는 여성이 옆으로 누운 상태에서 다리를 살짝 접고 남성이 뒤쪽에서 몸을 밀착시키며 결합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집니다. 중요한 포인트는 직선이 아니라 곡선의 움직임이라는 점입니다. 부드럽게 나선을 그리듯 밀착하며 들어가면 자연스럽게 여성의 전방벽을 스치면서 깊숙한 지점까지 자극할 수 있게 됩니다. 실제로 이 체위를 경험한 여성들의 반응은 놀라웠습니다. 한 50대 후반 여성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단순히 자세가 바뀐 것 뿐인데 남편이 제 몸을 처음부터 새롭게 알아가는 느낌이었어요. 처음엔 낯설었지만 어느 순간 머리끝까지 전율이 몰려왔습니다. 그날 이후로 관계에 대한 생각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또 다른 사례도 있습니다. 60대 초반 부부는 거의 10년 가까이 성생활이 단절된 상태였습니다. 아내는 늘 같은 방식에 지쳐 있었고 남편도 점점 자신감을 잃어갔죠. 그런데 이 체위를 시도한 후 아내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남편이 드디어 저를 바라봐 주는 것 같았어요. 단순히 몸의 변화가 아니라 마음이 다시 이어지는 느낌이었죠. 그날 이후로 저희 부부는 예전보다 더 자주 대화하게 되었고 서로를 존중하는 관계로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듯 이 체위의 핵심은 단순한 자극을 넘어서 감정의 회복까지 이끌어낸다는 데 있습니다. 여성이 중심이 되는 구조, 그리고 그 반응에 남성이 맞춰가는 흐름 속에서 두 사람은 다시 연결됩니다. 물론 이 자세를 단순히 흉내만 낸다고 해서 성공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잘못 시도하면 여성에게 통증이나 불편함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은 3단계 실천법을 정리했습니다. 첫째, 여성의 골반 위치를 조정하라. 여성이 옆으로 눕되 윗다리를 살짝 앞으로 접어주고 엉덩이를 남성을 향해 비스듬히 기울입니다. 이렇게 하면 골반이 자연스럽게 열리고 남성은 그 틈 사이로 천천히 접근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처음부터 깊게 들어가지 말고 외부를 충분히 자극한 후 부드럽게 전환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둘째, 강약이 아닌 곡선에 집중하라. 이 자세의 또 다른 특징은 남성의 움직임입니다. 직선적이고 강한 추진력보다는 부드럽고 천천히 곡선을 그리며 움직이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그렇게 해야 전방벽 그리고 깊은 지점까지 자연스럽게 자극할 수 있습니다. 여성이 스스로 몸을 밀착해 온다면 이미 절반은 성공한 셈입니다. 셋째, 리드가 아닌 공명을 하라. 이 체위에서 남성은 주도자가 아니라 파트너입니다. 여성이 호흡을 멈추거나 몸을 끌어당길 때 그 신호에 공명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때로는 멈추는 것도 필요하고 때로는 천천히 밀고 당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리드하려 들지 말고 그녀의 감정을 느끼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내용은 단순히 새로운 체위를 알려드린 것이 아닙니다. 그 안에는 여성의 몸을 이해하는 과학적 근거, 그리고 부부가 다시 가까워질 수 있는 정서적 연결의 비밀이 담겨 있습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여성의 골반 각도를 고려해 비스듬히 옆으로 눕는 자세를 취할 것. 둘째, 강약이 아니라 곡선과 밀착감을 중심으로 움직임을 조절할 것. 셋째, 리드하려 들지 말고 여성의 호흡과 감정에 맞춰 공명할 것. 이 세 가지만 기억하셔도 여성의 반응은 분명히 달라집니다. 그녀는 내 몸이 존중받고 있다, 내 감각이 이해받고 있다는 감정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감정은 단순한 육체적 쾌락을 넘어서 심리적 결합과 관계의 회복으로 이어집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이가 들면 열정이 식는 게 당연한 것 아닙니까? 저는 단호히 말씀드립니다. 아닙니다. 열정이 사라진 것이 아니라 방식이 틀렸을 뿐입니다. 여전히 우리는 새로운 방식을 배울 수 있고 그 배움 속에서 다시 뜨거운 연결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제 중요한 것은 시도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방법을 실제로 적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처음에는 어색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을 대화와 존중으로 풀어가시면 어느새 달라진 반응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꼭 강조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이 체위의 진짜 목적은 여성을 만족시키는 것이 아닙니다. 그녀가 이 사람은 나를 진짜로 이해하려 한다는 감정을 느끼는 순간 관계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 감정을 단 한 번이라도 경험한 여성은 절대 그 남자를 떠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관계는 기술이 아닙니다. 이해와 공명입니다. 그리고 이해는 연습을 통해, 공감은 대화를 통해 깊어집니다.
당신이 바뀌면 그녀도 분명히 달라집니다. 지금 이 순간이 새로운 출발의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와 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누구도 말해주지 않던 현실적인 정보와 깊은 이야기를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의 삶을 풍요롭게 할 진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